안녕하세요. 미쪼리다방의 미쪼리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창 식재를 할 건데요. 요거는 얼마 전에 그 프리티 다육에서 입고됐던 카르페티엠이라는 아이하고 요 야누스, 어, 아카루스의 날개, 이름이 두 개 다 되게 어렵네요. 이게 신품종 창이고 요게 되게 인기가 어, 이카루스인 것 같아요. 이카루스의 날개라는 이 아이가 되게 유명한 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매니아님들 그 사이에서는 얘가 되게 유행 아닌 유행처럼 어, 핫해가지고 다 키우시는 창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번에 처음 만났고 요 두 아이를 전에 구매를 해놨었는데 요, 어, 이게 서인경 분일 거예요. 이거 예전에 제가 창 심을 때 되게 많이 썼던 화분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하나씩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일단은 요 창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요거 한번 먼저 털까요? 어, 카르페티엠, 카르페티엠이라는 다육입니다. 금액은 기억이 안 나요. 오래돼서. 금액은 얼마였는지 잘 생각이 안 나거든요. 아마 구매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, 어, 이런 게 있었어? 뭐, 나 못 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프리티 다육으로 한번 문의해 보시면 되세요. 일단은 흙을 이제 일단 털어볼게요. 이게 이 하얀 거는, 이런 거는 약간 거미가 약간 집을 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거미가 뭔가, 어, 벌러지를 잡아먹으려고 뭐 그 거미줄 같은 걸 쳐놨는지 가끔 다육이에 보면 저런 게 있더라고요. 얘는 조금 제가 이게 털면 조금 뿌리가 조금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말라가지고. 음. <clears throat> 일단 조금 살살 한번 해볼까요? 최대한 뿌리가 끊기지 않게. 물을 한번 줬으면 되는데 제가 이 아이 물을 못 줬어요. 그래서 완전 지금 이 흙 자체를 털어낼, 털어내면서 뿌리가 지금 끊기거든요. 엄청 딱딱하네요. 예전에는 창이 정말 핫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창 갖고 있어야 되는 창들이 막 있을 정도로 막 그랬거든요. 저 여기 처음 왔을 때. 그래서 그때는 창을 되게 음, 많이 샀었어요. 어, 이거는 꼭, 꼭 하나 정도는 키워봐야지 뭐 이런 창들이 있어서 그때는 창 많이 샀거든요. 가격대도 지금이랑은 비교가 안 되죠.
물론 뭐 이것도 다육도 뭐 시기와 또 환경과 뭐 이런 지금 뭐 이런 경제적인 흐름에 따라서 뭐 다 이게 달라지는, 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오히려 지금 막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는 막 이렇게 창 뭐 이런 거 하나에 막 십만 원씩 할 때 저는 그때가 그랬거든요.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. 아니 뭐 이렇게 비싼 거야. 근데 또 키워, 키워보고는 싶고 또 이제 어, 다육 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, 그 창은 꼭 키워봐야 돼. 어, 하나 갖고 있어야지. 막 그러고 또 다른 매니아님이 또 창 키운 거 보면 너무 멋있고, 아우, 내 거는 콩대기만 하고 근데 저렇게 어, 멋있게 클 수 있을까. 또 제가 여기 킵장에 처음 왔을 때 제 바로 옆에 그 계신 매니아님이 창만 키우시는 분이었어요. 국민이도 있긴 있으셨는데 남자분이셨는데 국민이는 거의 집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딱 자리 처음 이제, 어, 킵장 와서 제 자리 바로 옆에가 창을 엄청 멋지게 키우시는 사장님이 또 옆에 계셨거든요. 물론 다른 매니아님들도 진짜 예쁘게 멋있게 잘 키우시지만 바로 옆집이 창을 또 키우시는 분이시다 보니까 제가 매일 와서 정면으로 보는 애가 그 창들이었어요. 그 멋진 창들. 그러다 보니까 아, 나도 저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다라는 좀 그런 생각이 많았었어요. 그리고 그때 분위기 자체가 뭐 이거, 이런 창은 하나씩은 또 키워야지 약간 이런 분위기였고, 다육이도 좀 분위기를 많이 타잖아요. 어떤 게 유행이다 하면 막 걔는 막 품귀현상이 날 정도로 막 없어가지고 막, 어, 가격대가 올라가고, 근데 뭐 어떤 분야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얘가 카르페티엠. 이름이 멋있네요. 아, 얼굴은 진짜 이쁘네요. 아, 얘 이거 화분이 너무 큰가? 나 조그맣게 심을 건데 이제. 저 이제 저도 창 조금 딱 일 대일로 맞게 할 거거든요. 아니, 그 너무 크지 않은 화분에 창 키우시는 분들 영상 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저 왔을 때만 해도 진짜 그 지금 요 정도면 그냥 무조건 냉면 그릇만한 거에 들어갔거든요, 입구가. 그러니까 결국에 애가 크기는 커요. 제가 이, 삼 년 키우면 크죠. 근데 일단 그거보다는 자리 공간도 좀 협소한 한 것도 있지만 굳이 화분이 크다고 다육이가 그 화분을 다 채우는 건 아니라는 걸 이제 저도 몸소 경험을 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굳이 큰 화분에 심을 필요가 없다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얘는 잠깐 이제 털었으니까 요 화분에 잠깐 대기시키고요. 그리고 이, 이카, 이카루스의 날개, 얘가 그렇게 유명하고 핫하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뭐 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사장님한테 전해 들은 거고. 그래서 어 그러면 사장님 나도 하나 키워봐야지 그러면서 <laughs> 또 이 아이를 드렸답니다. 손톱이 어마어마하게, 아 얘는 손톱이 살짝 뒤로 이렇게 넘어가네. 어, 창도 처음에는 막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았는데 또 손톱도 다르고 물드는 것도 틀리고 잎장마다 라인 타는 것도 틀리고 그렇더라고요. 그게 또 그 창의 매력이겠죠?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처음 만났을 때 얼굴과 일 년이 지났을 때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이 년이 지나면 또 다른 모습을 보여, 보여주고 이게 세월에 따라서 창이 되게 변화가 있더라고요. 제가 키워보니까. 그리고 그게 좀 뭐라고 할까, 얘네는 좀 얼굴이 좀 큰 편이잖아요. 국민이들은 여러 가, 여러 개의 그 얼굴로 군생을 이루는 어, 스타일들이 많지만 창은 보면은 이렇게 일단 물론 얘도 자구를 나겠죠. 근데 어, 외두로 해서 어, 오랫동안 그 자기의 그 뭐라 그럴까, 이력을 쌓는다고 해야 될까? 그냥 뭐 단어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래요. 그래서 어, 이게 볼 때마다 매년 얼굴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그 멋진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또 그것도 또 그게 또 창의 매력이겠죠? 그리고 막 자구가 나면은 너무 기특하고, 처음에는 애기 나면 엄청 좋았는데 저도 이제 매니아님들이 옆에 그 창을 엄청 어, 좋아하시고 사랑하셨던 그 매니아님이 애기를 낳으면 저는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자구를 막 옆에서 달면. 근데 그 사장님은 자기는 너무 싫다고, 세상에 엄마 얼굴이 다 찌그러져가지고 못생겨진다고. 그리고 또 오드리님도 창을 좀 많이 기-, 좋아하시는 편이시거든요. 오드리님도 어, 왜 애기 자고 나서 언니 너무 좋으시겠다. 저는 애기도 안 낳아요. 근데 하나도 안 좋다고. 엄마가 그냥 얼굴이 짜부가 돼가지고 안 낳았으면 좋겠다고 막 그러셔서 예전에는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어, 나는 자구라도 하나 달았으면 좋겠고 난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나서 제가 한 이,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자구 안 다는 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경험이 없을 때는 선배님들이 하시는 말씀을 제가 공감을 못해요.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, 제가 하는 얘기에 공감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이제 저의 지금 이 시기를 이미 벌써 지나서 또 다른 그 시기에 또 계신 분들은 어, 내가 예전에 나도 그랬었지, 어, 그러면서 한때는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, 이게, 어, 약간 음, 사람 사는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모든 걸 경험한다는 게 어릴 때는 솔직히 유치원 갔을 때는 어 그냥 뭐 지금은 교육 환경이 많이 달라졌지만 저희 어릴 때만 해도 그냥 놀고 그림 그리고 노래 부르고 그런 게 다였잖아요. 그때 뭐 영어 학원을 다녀요 뭐 그런 학원 자체도 없었으니까 그냥 건강하게만 잘 자라다오 뭐 이런 이런 컨셉이었는데 그랬는데 자라면서 어 저희가 또 경험을 하고 또 배우고 또 실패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게 성장을 하잖아요. 약간 다육이도 뭐 똑같은 것 같아요. 다육이도 일 년이 다르고 이 년이 다르고 삼 년이 다르고. 아, 이 화분이 좀 큰가? 근데 저는 요 정도, 이게 제가 창을 심어봤는데 요 사다리꼴 서인경분이 흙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 아니에요. 되게 커 보이긴 하지만 입구가 넓어서 그렇거든요. 그냥 저는 여기다 심겠습니다. 다가 요 이카루스의 날개, 아, 여기 예쁠래나? 여기 예쁠래나? 아우, 다 예쁜데요? 예, 얘를 여기다, 여기다. 음, 그러면 저는 요 이카루스의 날개를 요 그린색 서인경분에 일단 식재를 하겠습니다. 옛날에는 차, 창도 한번 나오면 되게 컸거든요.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는 많지 않았어요. 예전에는 막 큰 창, 그 화분 자체도 컸고, 그리고 다육이도 얘보다 컸고, 근데 지금은 아주 큰 창들을, 창들보다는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어, 키우기에도 딱 적당하고 또 관리하는데도 크게 어, 화분을 막 크게 써야 되지 않고 하니까 요 정도 사이즈 창이 키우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사다리꼴 서인경분을 좀 여러 개 사서 어, 그 창을 쭉 심었는데 정리하기도 되게 편하고 또 예쁘더라고요. 요 모양 자체가 창이랑 잘 어울려요. 이 사이즈에는 굳이 꼭 라운드여야 된다 화분이 뭐 그런 거는 아니더라고요. 이 사이즈에는 뭐 아무거나 심어도 다 예쁘더라고요. 손톱이 부러질까봐 제가 얘를 잘 잡지를 못하겠어요.
처음에 창 심을 때는 손톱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 자체도 몰랐거든요, 저는. 근데 손톱이 있는 거는 보죠. 저도 눈이 있으니까 보는데 이 손톱을 어, 최대한 안 부러뜨리게 상하지 않게 이렇게 분갈이 해야 된다는 자체도 몰랐어요. 진짜. 예, 킵장에서 생활하면서 진짜 그런 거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 다 배워, 배우면서 했거든요. 근데 몰랐을 때는 그냥 분갈이 할 때 그냥 모르니까 용감하잖아요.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일단은 심는 데 집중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 손톱을 최대한 어, 다치지 않게 하는 것도 내가 챙겨야 될 부분이다라는 거를 알고부터는 이렇게, 이렇게 분갈이를 어, 양가집 교주처럼 하게 되는 거죠, 지금. 핀셋 하나하나 놀림에 하나하나 움직일 때마다 신경 써가면서 어, 왼손이 다육이를 잡고 있는 손도 막 잡으면 안 되고 알면 더 힘든 것 같아요. 더 어렵고. 창은 이렇게 옆에 입장을 잡고 탕탕탕 하시면 어, 손톱에 어, 상처가 날 일이 없답니다. 제가 너무 조신하게 했나 봐요. 제 스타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다가는 얘가 고정이 안 될 것 같아요. 계속 조금씩 흔들리는 게 계속 제 마음에 쓰여서. 그리고 예전에는 창을 심으면 왜 이렇게 삐뚤게 심는지. 지금도 아마 삐뚤게 심긴 살짝, 아, 입장이 얘가 누워서 그런가? 살짝 뭐 그런데 저는 뭐 크게 신경 안 씁니다. 그런 부분은. 마사로 살짝 고정을 조금 해주면 괜찮겠죠? 지금 살짝 움직이는 게 움직임이 보이는데 일단 마사로 살짝 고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아우, 예쁘다. 창 진짜 오랜만에 심어본다. 너무 오랜만에 심어봐요, 진짜. 이제 좀 있, 오, 오늘이 십이월 일일이더라고요. 이제 이십사 년도 마지막 달인데 진짜 일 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게 시간이 다 가버렸더라고요. 깜짝 놀라게, 놀랄 정도로.
다육생활하니까 시간이 더 잘 가는 것 같아요. 뭔가에 푹 빠져 있으면 그 시간이 빠르게 막 흘러가는 것 같아요. 뭔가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막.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까? 연말 되면 또 모임도 많으실 거고 또, 또 신년 계획도 세우셔야 되고 근데 정말 연말 분위기는 점점 안 나는 것 같아요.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래도 크리스마스, 그다음에 마지막 날, 첫날 이, 이런 날들은 좀 요란했잖아요. 요즘은 너무 조용해. 그냥, 그냥 어 왔어 왔나 보다 그냥 이렇게 그냥 분위기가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예전하고 다르게. 아니면 내가 모르는 곳에서는 엄청 막 요란하게 새해도 맞고 막 그러는 건가? 자, 얘가 아, 이름이 이카루스의 날개는 식재를 하나 했고요. 요게 카르페티엠, 카르페티엠. 이름이 왠지 멋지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이 미소토가 어, 온 지 며칠 안 되느라 얘가 아, 일주일, 일주일 됐네. 저번 주에 제가 미리 받아서 입구를 열어놨거든요. 근데 안에까지는 습기가 그렇게 많이 안 말랐더라고요. 지금 저희 킵장도 비, 뭐, 그, 추우니까 옆에 비닐을 다 내려놓은 상태라서 아무래도 공기순환이 평소보다는 좀 다르다 보니까 없다 보니까 흙이 조금 축축하게 덜 말랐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아까 그 이 창들을 털 때 보셔서 봐, 아시겠지만 흙이 엄청 말라가지고 얘가 지금 말캉말캉한 상태잖아요. 이렇게 조금 건조한데 오래 있던 아이들을 심을 때는 크게 뿌리에 이상만 없다면 이렇게 습도가 조금 있는 화분, 아, 흙이 이 다육이가 활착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. 아주 마른 흙보다는. 그러면 이렇게 좀, 어, 습도가 있는 흙으로 다 얘를 심었기 때문에 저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이 아이 그, 어, 첫물이라든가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. 요 흙에 있는 습도가 얘, 어, 이 다육이의 첫물까지는 아마 얘가 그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심습니다. 아, 예쁘네요. 너도 누구 많이 닮았다. 아, 닮았다고 하면 안 되는데.
그러면 안 되는데 자꾸 그렇게 되네요. 진짜 창도 비슷하게 생긴 애들 많아요. 아무래도 또 뭐 교배를 하고, 그러니까 이게 뭐 교배종들이니까 아무래도 좀 얼굴이 비슷비슷할 수 있는데, 근데 또 저도 보니까 창도 국민이랑 똑같아요. 얘가 나이를 먹어서 어, 연륜이 쌓이고 자기의 본 모습을 딱 보여줬을 때는 달라, 다르더라고요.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니에요? 그랬는데 아니에요. 다르더라고요. 다육이는 그래서 함부로 같은 애 아니에요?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제 경험에도. 아, 오랜만에 창을 심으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되게 기분이 좋네요. 국민이만 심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신입 창들이 들어오니까 어, 기분 전환도 되고 또 이 아이가 얼마나 예뻐질지가 기대도 되고, 창들은 참 얼굴이 멋있어요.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초반에 창을 이제 여러 개 사면서 짝꿍한테 사진을 막 보여주고, 아니면 이제 그때 초반에는 그래도 제 킵장에 뭐 도와주러 가끔 왔었어요. 자주는 아니어도. 이렇게 창 이렇게 모여, 모아져 있는데 보여주면서 여기서 뭐가 제일 예쁜 것 같아? 그걸 꼭 말해야 돼? 아니 그냥 당신 눈에 딱 봤을 때 어, 얘는 좀 멋지, 멋지다. 얘는 멋있는데 이렇게 보이는 거 없어? 그랬더니 음, 없어. 다 똑같이 생겼어. 다 똑같은 애를 심어놓은 것 같아. 이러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 안 물어봐요. 그러니까 이게 다육이는 다육이 하는 사람들하고 얘기해야지, 다육이 안 하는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아, 신경질 나. 스트레스 받고. 아, 정말. 그거 그냥 아무거나 앞에 있는 거, 어, 얘, 얘는 좀 멋있다. 그냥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다가 또 빈말은 또 안 하는 성격이라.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다육이는 어, 하는 사람하고만 얘기해야 되겠다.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뭐 저랑 같은 생각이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다육이는 진짜 안 하시는 분들하고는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싫어하세요. 그렇죠? 자, 일단은 식재를 했고요.
어우, 예쁘다. 얘는 손톱이 아주 매력적이고, 얘는 얼굴이 잘생겼어요. 얘는 장미꽃 같아. 이름표가 바뀌면 안 돼. 그러면은 창, 창이 이름을, 딴 이름을 갖고 있으면 안 되니까 얘가 이거고 얘가 이렇게. <laughs> 너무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창 두 아이를 식재를 마쳤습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서인경분, 어, 사다리 모양의 그 화분에다가요, 창 두 개를 식재를 했는데요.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요, 어, 화분 그 화분하고 창하고 이렇게 딱 맞춰서 심었거든요. 저는 이렇게 뿌리가 살짝 있는 애들은 깊이 안 심, 안 심고 창하고 똑같이 얘를 어, 더 높이에서 올려, 올려서 심으시는 경우도 있어요. 요렇게 흙을 약간 언덕처럼 조금 높게 해서 얘를 좀 높여 심으시는 분들도 있고, 저처럼 화분 높이랑 어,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심으시는 분들도 있고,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. 맞다 틀리다는 뭐는 없어요. 이거는 맞고 저건 틀린 건 없어요. 그냥 각자 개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냥 어, 심는 것 같아요. 창도. 제가 오늘 이렇게 식재를 마쳤고요. 그 이카루스의 날개라는 아이가 이제 요 아이거든요. 네, 어, 라인이 너무 예쁘고 얘 아이는 손톱이 진짜 매력적이네요. 손톱이 뒤로 살짝 넘어가면서 이렇게 예쁜 손톱을 보여주는 이카루스의 날개. 이 아이도 좀 기대를 해보고요. 이 아이는 정말 장미꽃처럼 멀끔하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물이 좀 없어서 어, 좀, 어, 좀 헬쓱한, 헬쓱한 장미지만 이제 뿌리 내리고 제가 물관리 좀 해주면 정말 예뻐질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활착했을 때 어떤 모습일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창 두 아이 식재해봤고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어, 갖고 계신 창들, 기르고 있는, 어, 키우고 있는 창들 요즘에 정말 많이 예뻐졌잖아요. 이 아이들도 빨리 빨리, 빨리 활착해서 예뻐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어, 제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다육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쪼리다방 문 닫겠습니다.